네, 안녕하십니까. 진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나름대로 반가운 소식으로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지난 현역가왕이 시작되기 전에 박서진 씨가 꽤나 많은 고초를 겪었었죠. 고초라는 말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 조금 더 이제 피드백, 약간 교차 검증을 하고 나서 보도를 해도 되는 내용인데, 언론사에서 성급하게 너무 일찍 현역가왕 스포일러 내용을 퍼뜨려서 굉장히 매기룰의 어떤 이제 주인공으로 박서진 씨랑 신유 씨가 굉장히 또 도마 위에 올라 굉장히 또 매질을 받았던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또 박서진 씨의 마찬가지로 또 군 문제, 네, 충분히 현역가왕이 끝난 다음에 이야기를 해도 되는 부분이었는데 굳이 경연 중에 네, 그렇게 기사를 터뜨리면서 굉장히 사람을 곤혹스럽게 만들었던 일련의 사태가 있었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해서 굉장히 당시 박서진 씨가 힘들었던 상황이었고 어려웠던 상황이었는데 말 그대로 진실을 아시는 수많은 팬분들과 대중들의 지지를 받아서 해당 시즌을 잘 넘어갈 수가 있었고요. 지금 결과적으로 현역가왕 우승까지 이루어낸 시점에서 언론사의 반응은 180도 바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사실 본격적인 그런 악플을 유도했고 유발했던 그런 주 언론사, 다 아시는 그 텐아시아 있지 않습니까? 네. 그쪽에서도 이번에 박서진 씨와 함께 인터뷰를 진행을 하면서 확실히 좀 약간 네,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어요. 그 전만 하더라도 이 텐아시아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었냐면 가관이었거든요. 뭐만 하면 거짓말 논란, 뭐만 하면 군 문제, 앞에 쓸데없는 헤드라인에 그 자극적인 타이틀 갖다 붙여가며 네, 박서진 씨를 힘들게 만들었던 게 그 텐아시아라는 언론사의 민낯이었습니다. 네, 정론이고 뭐고 없고요. 그냥 일단은 자극적인 이슈, 그것도 자극적인 이슈도 긍정적인 자극도 아니에요. 네, 그냥 어떻게든 상처 주는 타이틀 갖다 붙여가면서 사람을 괴롭히는 그런 기사 썼던 게 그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번에는 네, 박서진 씨랑 직접적으로 인터뷰를 또 진행을 하면서 그간에 본인들이 제기를 했던 여러 가지 네, 의혹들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네, 정리를 하는 네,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떤 부분이 있었는지, 어떤 내용으로 또 한번 인터뷰를 진행했었는지 그 자세한 내용을 한번 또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한번 네, 어떤 부분으로 또 진행했는지 한번 봅시다.
네, 화면을 보시면, 네, 마찬가지로 텐아시아에서 이번에 직접 사옥에서 박서진 씨를 초빙을 해서, 네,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뭐 군 면제 관련해서, 네, 박서진 씨가 뭐 어떤 상황이었는지 이제 와서 이제 이야기를 듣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가정사로 인한 정신질환으로 병역면제 판정을 받았다라고 보도를 했다라고 본인들이 또 인정을 했죠. 이 판정은 이미 오래전에 20대 초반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에 네, 박서진 씨 같은 경우에는 19살 때부터 굉장히 좁은 방 안에서, 네, 혼자 살면서 가수 준비를 했고, 그때부터 우울증이 시작된 것 같다. 군면제를 받았다고 하면 사람들이 부정한 방법으로 받은 거 아니냐 생각할까봐 조심스러웠다. 나에게 군면제는 숨기고 싶은 단어였다. 네. 이런 얘기, 뭐, 여러분께서 아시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또 진솔하게 얘기를 하면서, 네. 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해서, 네. 예전에는 진짜 내가 너무 어려웠던 상황이었고, 그때 내가 너무 힘들었던 상태였다 보니까, 그때는 내가 너무 어려웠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던 것이었죠. 그런데 이제 그런 악플을 이제 이번 일이 그때 공개가 되면서, 이런 악플이 있어가지고 너무 힘들었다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군면제 기사가 나왔을 때는 가수를 은퇴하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런 댓글이 상처가 됐다. 이런 댓글 유도했던 그게 누구겠어요? 그죠? 그것도 경연 중에 굳이 굳이 그런 기사를 내가지고, 네, 사람 하나 담글란 게 누구였습니까? 이 텐아시아 아닙니까? 네. 이 뭐 무지한 대중들이야. 네. 뭐 여론몰이 좀 해주면 그냥 악플 그냥 싸지르는 게, 네, 그냥 뭐 사실 이런 사람들이에요. 네. 대중들이야. 그냥 뭐 어떻게든 건수만 잡으면 연예인들 욕하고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유도하고, 네, 어떻게 보면, 네, 진짜 괴롭혔던 거는 저는 언론사라 보거든요. 여튼간에 그런 악플 때문에 힘들었던 서진 씨의 이런 뭐 근황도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면서, 네, 서진 씨의 입장을 명료하게 하는 그런 인터뷰 내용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역가왕에 대해서도 박서진 씨가 직접 또 해명을 하기도 했는데요. 네. 실제로, 네, 현역가왕에서 해당 내용에 대해서 텐아시아가, 네, 공정성 논란에 대해서 자기들이 먼저 단독으로 퍼뜨렸죠. 네. 네, 이번엔 이 내용에 대해서 박서진 씨가 스스로 이야기를 하기에는, 네, 출연 2일 전쯤에 갑자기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촬영 2일 전에 갑자기 연락을 받았고, 네, 사실 이제 3, 4일 전에, 이제 그때로부터 한 3일, 4일 전에 장흥축제에서 진성 씨를 만났는데, 그때는 계획이 없었으니까, 혜성이 형 투표 많이 해주세요라고 네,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네, 혜성 씨의 팬들이 좀 오해도 했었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그전에도 콜은 있었는데 싫다고 했고, 네, 그런데 뭐 이 프로그램에서 top7에 들면 일본 진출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욕심이 생겨서 제안을 이제 수락했다. 중간 투입은 오디션 프로그램에 그동안 없던 그림이니까 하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제작진은 우리가 메기 역할이라고 했다. 근데 메기 뜻이 뭔지를 몰랐는데 새로운 그림이니까 재미있을 것 같아서 수락한 것이다. 실제로 이제 예능적인 어떤 그림을 생각하고 무엇인가, 네, 색다른 그림을 생각하고 투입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네, 해서 네, 이렇게 뭐 박서진 씨에 대해서 다시금 스토리를 조명하면서 본인들이 예전에 싸질렀던 잘못된 어떤 기사들의 내용들에 대해서 피해를 입었던 서진 씨에 대해서 네, 뭐 이슈를 정리를 하고 바로잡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한편으로는 처음에 제가 이런 텐아시아의 기사를 보고는 처음 들었던 생각은 좀 약간 뻔뻔하다는 생각이 좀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아니, 지그들이 먼저 이렇게 협의도 없이 기사를 싸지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또 이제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해서 아무 일 없던 것처럼 하나. 처음에는 좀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들었었는데 한편으로는 드는 생각이, 아, 그래도 본인들이 싸지른 똥이니까 네, 다시금 이렇게 네, 기사를 다루면서 네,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사실관계 확인을 해주는 모습은 나름대로 뭐 책임감, 나름대로 어떤 책임감의 표시일 수도 있겠다, 네, 생각이 들었던 부분이었어요. 해서 이번에 텐아시아와의 어떤 인터뷰를 통해서 이런 뭐 힘들었던 과거 그때 당시에 네, 그런 부분들을 바로 잡았다, 바로 해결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뭐 이 외에도 다른 여러 뭐 네, 언론사들과 계속 뭐 인터뷰를 나누기는 했어요. 네, 인터뷰를 나누기도 했고, 과거에 있었던 또 뭐 이제 뷰티풀이라는 회사와의 어떤 갑질 논란이 터졌을 때에도 그때 당시의 상황을 서진 씨가 명료하게 얘기해 줬는데요. 네, 갑질 논란, 에이전시 문제다. 사실 아닌 말이 나돌아서 속상했다라고 이제 입장을 밝혀주기도 했습니다. 네, 굉장히 정장 입은 말끔한 모습이 나와 있는데, 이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텐아시아는 아니고요. 텐아시아는 아니고, 네, 이번에 뭐 서울에 있는 스포츠 경향이라는 네, 언론사와 함께 만나서 네, 관련된 이제 인터뷰를 진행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인터뷰에 의하면 네, 박서진 씨 같은 경우에 오히려 황당한 일이다. 네, 굉장히 황당한 일이다.
저렇게 말씀하셔야 하나, 이렇게 또 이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계약서도 모르고 올린 글의 내용도 정확히 모르지만 제가 듣기에는 에이전시와의 문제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고 있다. 거기서 그쳤으면 됐는데 사실이 아닌 내용으로 이야기가 퍼져 속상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죠. 네, 그러니까 소속사와 에이전시 그리고 이제 당사자 간의 문제인데 그 부분을 서진 씨까지 이제 끌어오면서 네, 이걸 비약하고 이것을 이제 호도했던 게 사실 문제였다 보여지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억울한 그런 심정도 서진 씨가 좀 명확하게 밝혀준 바가 있었고요. 해서 뭐 관련해가지고 뭐 갑질 논란이니 뭐니 해서 지금 뭐 말을 만들었던 그런 부분도 네, 오해가 있었고 잘못된 내용이었고 네, 그랬던 부분들을 이번에 이런 기사를 통해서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네, 뭐 사실관계를 좀 바로잡았던 네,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해서 뭐 당시에 뭐 KBS 출연 정지 청원 병보청에 뭐 민원까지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네. 하지만 워낙 뭐 큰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네, 크게 뭐 그게 뭐 무리가 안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네, 당시에도 크게 뭐 말을 하지 않았고 일부 안티팬들이라던가 타 팬덤에서 굳이 박서진 씨를 깎아내리기 위해서 비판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게 아닌 부분에서는 다들 뭐 이해하고 넘어갔던 부분이 있었지요. 그래서 이번에 박서진 씨의 네, 진짜 이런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많은 부분을 바로잡을 수가 있었고 당시에는 너무 민감한 상황이었고 어려웠던 상황이라서 다 다루지 못했던 부분까지도 네, 다 다루면서 좀 깔끔하게 모든 논란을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매번 든 생각이 참, 네, 그런 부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언론사가 역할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기사분들은 다시 뭐 이게 조회수를 위해서 그냥 기사 하나 딱 띵 올리면 끝날 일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기사 한 줄 때문에 사실 이런 유명 연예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피해를 입게 되는 게 사실 아니겠습니까? 네, 교차 검증은 필요한 부분이고 이런 부분도 사실관계를 바로잡기 위해서 당사자와 면밀하게 좀 대화를 나누고 해당 이슈를 다루는 것이 필요한데, 네, 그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기사를 쓰기 시작하면 굉장히 당하는 가수 입장에서는, 당하는 아티스트 입장에서는 큰 피해로 돌아오게 되는 게 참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나중에 문제가 돼도 언론사에서는 그냥 모르세로 일관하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이 부분이 안타까운 부분인 거죠. 네. 사실 그래서 이거는 악플을 사실 저는 이런 기사들이 유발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실제로 지나고 보니까 네, 안타까운 삶밖에 없었고, 네, 참 어떻게 이렇게 힘들게 살았나 그런 뭐 불쌍한 마음밖에 들지 않는 그런 부분이 더 크지 않았습니까?
참 이래서 네, 일단 우리나라 언론이 좀 바로 설 필요가 있다. 네, 오죽하면 물론 이게 옹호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오죽하면 사람들이 기사를 안 믿고 유튜버들이 믿겠습니까? 네, 요새 뭐 그런 말도 보이더라고요. 뭐 나 이제 기사를 못 믿겠다, 뉴스를 못 믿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보이던데 저는 오죽하면 그럴까 생각이 듭니다. 네, 언론사들이 네, 공정성을 잃기 시작하면서 네, 어서 객관성을 잃기 시작하면서 신뢰성을 잃기 시작하면서 이런 말들이 나오게 되는 부분이라고 보고요. 이번에 박서진 씨도 그러한 안타까운 일에 뭐 피해자로 네, 남게 된 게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해당 뭐 인터뷰에 의해서는 그런 말도 돌기는 했어요. 뭐, 네, 그때 왜 이렇게 악플이 일었다 생각을 하냐? 박서진 씨가 생각할 때 악플이 왜 이렇게 크게 일었다 생각을 하냐? 네, 하니까 서진 씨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아무래도 유명 연예인으로서의 뭐 그런 뭐 감당해야 될 부분이 아니겠는가 답변을 하긴 했는데, 아니죠. 사실 유명 연예인이라고 해서 네, 악플을 감당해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네, 그런 법은 없고요. 다만 이렇게 사람들의 약간 어두운 감정을 유발해서 네, 악플을 달게끔 만들었던 그런 뭐 기자들의 네, 그런 기사가 오히려 저는 문제라고 보고요. 그것 때문에 사실 듣지 않아도 돼. 네, 이런 악플을 좀 듣게 되었다 봅니다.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쯤에 그런 말이 터졌으면 오히려 그냥 가볍게 지나갔을 겁니다. 진짜 굉장히 가볍게 지나갔을 거예요. 그렇게까지 서진 씨가 힘들어하지 않아도 됐겠고, 네, 그냥 진짜 아 진짜 어떡하나, 이런 일이 있었냐 이렇게 이러면서 그냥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그때 당시 지나치게 막 이렇게 가십거리 삼으면서 사람을 너무 힘들게 했던 거 아닙니까? 정확하게 지난 연말이었죠. 네, 불과 아직 6개월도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 참 그때 일만 생각하면 치가 떨리는데요. 어찌됐든 간에 그때 진짜 박서진 씨를 뭐 이렇게 지지해주시는 주위 분들과 팬분들의 뭐 이런 응원 덕분에 진짜 그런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왔고, 지금 이렇게 현역 가왕의 또 2대 가왕으로서 굳건히 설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박서진 씨도 이번에 좀 스스로 반성했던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번에 군면제건에 대해서 제보를 했던 게 박서진 씨의 주변 인물이었다라고 서진 씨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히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주변 인물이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은 오랫동안 봐왔던 인물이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 인물이 이제 누군지는 이제 물론 말씀 안 하셨지만, 네, 얘기는 안 했지만, 주변 인물이 이렇게 뭐 제보를 했다는 소식을 듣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다 합니다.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를 많이 좀 반추해보고 좀 고민을 했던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사실 박서진 씨의 잘못이라고 비교를 할 수 없죠.
없지만 스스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네, 나름대로 뭐 반성 아닌 반성, 네, 좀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해요. 근데 사실 이런 사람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내가 아무리 잘해주더라도 그 사람이 속에서 뒤에서 무슨 생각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모든 사람에게 다 어떻게 다 입에 뭐 맞게 굴어줄 수는 없는 거고, 네. 어떻게 다 챙겨줄 수가 있겠습니까? 뭐 진짜 네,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다고 보여지고요. 네. 괜히 서진 씨의 아픈 과거를 이용해서 뭔가 데미지를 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아유, 뭐 참 진짜 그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진짜, 진짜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해서 네, 이번에 참 힘든 시기를 겪었던 박서진 씨, 참 어려운 시기를 겪었던 박서진 씨, 그간에 일었던 모든 논란을 깔끔하게 타파했고요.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네, 현재 언론사에서도 분위기가 완전히 상반되게 나오고 있고요. 긍정적인 기사로 네, 서진 씨에 대한 이미지가 잘 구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해서 한동안은 네, 더 이상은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뭐 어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보니까 박서진 씨 이번 팬카페에서도 기부를 이제 했다는 소식이 나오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제 팬카페 기부 내역 올라온 거 보고 좀 추산해 봤을 때는 제가 추정 금액으로는 한 9천만 원 되겠다 추측을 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기부하셨더라고요. 네, 더 많이 기부하셔가지고 1억, 예, 1억이 넘는 금액을, 네, 1억 1,740, 네, 어마어마한 금액을 기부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참 진짜 좀 놀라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기사를 보다가 박서진 팬클럽 답별 산불 피해 지원 위해 사랑의 열매에 1억 1,740만 원을 기부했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사실 이제 지난번에도, 네, 지난해에도 약간 박서진 씨 생일 기념해서 약 1억 원 넘는 금액을 또 기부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도, 네, 산불 관련해서 또 1억 원을, 네, 또 이제 기부한 거 아니겠습니까? 확실히 박서진 씨가, 네, 또 좋은 행보를 걸어주니까 또 팬들도 이렇게 또 좋은 반응으로서, 네, 또 행보를 이어가고 있고 또 사회에 굉장히 또 긍정적인 반응으로서, 네, 현재 지금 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서진 씨나 그리고 또 이런 팬클럽, 팬카페에서는, 네, 굉장히 모범이 되는 그런, 네, 행보를 걷고 있어요. 그리고 진짜 어디나 사람이 안 좋은 거 가지고 괴롭히고 하는 사람들이 저는 제일 문제라 생각을 합니다. 네.
어려운 시기가 당연히 있을 수가 있고, 네, 당연히 사람이 사람이다 보니까 뭐 실수 아닌 실수도 할 수가 있어요. 네. 군 문제, 사실 군 문제라고 하면 굉장히 문제처럼 들리지만 그래 겁이 났던 거 아닙니까? 네. 그때 10대 청소년이 또 이제 뭐 20대 이제 갓 올라오는 초년생이 겁이 났던 거 아닙니까? 그죠? 꼭 그렇게 사람이 약한 부분 가지고, 네, 파헤치고, 네, 괴롭히고 그런 사람들이 문제가 됩니다. 특히 요새 뭐 트로트 이슈가 굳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여러 유명인들의 이런 안타까운 소식을 들을 때마다 매번 그런 생각이 좀 크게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좀 도를 넘는 악플들, 도를 넘는 이런 뭐 기사들이 참 연예인들을 힘들게 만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연예인들이라고 무조건 악플 듣는 걸 당연히 생각해야 된다. 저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폭력이죠. 네. 연예인이니까 감수해야 된다? 그건 잘못된 말이죠. 그거 어디서 나온 말이랍니까, 애초에. 네. 참, 네. 이런 뭐 좀 잘못된 문화가 좀 하루빨리 좀 사그라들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이번에 서진 씨도 힘들었던 그런 시기를 겪었던 만큼 앞으로 남은, 네, 또 오늘 이번에 또 새로운, 네, 2025년 한 해는 좋은 일만 가득하고 이번에 현역가왕도 됐으니까 본격적으로 날아오르기 바랍니다. 이번에 또 광고도 찍었고, 네, 또 이번에 프로그램도 살림남도 또 열심히 잘하고 있고, 또 톱텐쇼도 이번에 좋은 반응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톱텐쇼 같은 경우에도 7.5%가 나왔고, 살림남 같은 경우에도 조금 저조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토요일 1위를 뭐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방향성으로 잘 가다 보면 올해 연말에 또 좋은 상 하나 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박서진 씨의 이제 새롭게 좀 뜬 기자회견, 네, 또 기사 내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실제로 좀 텐아시아, 네, 이런 뭐 진짜 악플을 막 진짜 이렇게 썼던 이런 뭐 텐아시아에서 특히 이런 좀 기사를 바로 잡는 기사를 써서 좀 새롭기도 했고 좀 뜬금없다는 느낌도 있었고요. 좀 의아하긴 했습니다만은, 네, 그래도 네, 이렇게라도 이제라도 네, 지금에서라도 이렇게 바로잡고 이게 올바르게, 네, 좀 정정하는 모습을 보니까 뭐 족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네, 좀 만족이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해서, 네, 이번에는, 네, 더 이상 이제 이런 가십거리에, 뭐, 자시구랑 가십거리에 뭐 휩쓸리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팬님들께서도, 네, 박서진 가수의 어떤 팬분들께서도 이런 부분에서 이제는 조금, 네, 염려를 덜고, 이제 좋은 마음으로 또 응원을 이어가면 되지 않을까, 네, 생각해 봅니다. 광고는 아직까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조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조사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광고 같은 부분은 알 수가 없어요. 보통 다 이제 엠바고거든요. 엠바고. 네. 그리고 보통 광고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가장 정석이 기사로 먼저 나는 게 정석입니다. 보통 그 회사에서 먼저 광고를 때리거든요. 해서 보통 엠바고가 걸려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좀 알기는 어렵다. 그렇습니다. 자, 해서, 네, 오늘 이렇게 박서진 씨의 최근 근황에 대해서 좀 다뤄드렸고요. 다음에는 뭐 좀 특별한 소식 또 새로운 이슈로, 네, 현역가왕 이슈라던가 서진 씨 또 새로운 이슈가 있으면 또 다른 또 새로운 이슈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더 길게 이야기하고 싶긴 한데 제가 요새 좀 약간 방송을 할 때 컨디션이 좀 떨어져가지고 좀 이렇게 짧게 짧게밖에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좀 짧게 방송 끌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좀 컨디션이 회복되면 좀 길게 한번, 네, 방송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캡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기서 오늘도 짧게 인사드리고요. 네, 이따가 또 뭐 중계 라이브나 또 새로운 이슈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